예, 제 옆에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위원이시죠. 이성만 의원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의원님.
예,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아, 예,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얼굴도 좋아지신 것 같아요.
글쎄요, 뭐 좋은 일 있으려고 그러는지.
검찰 수사를 받으면 얼굴이 좋아집니다. <laughs> 예. 자, 그 얘기는 좀 이따 하고 오늘 행안위에서 다룰 주제가 뭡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이번에 정치 테러 사건, 이재명 대표에 대한 이제 이 문제에 대해서 이게 사실은 이게 우리나라 정치사의 큰 이슈 중에 하나 아닙니까?
네.
또 이게 잘못하면은 크게 나라가 그 국민과 분열도 일으킬 수 있는 중차대한 일인데 이 점을 수사하고 이 점을 객관화시켜야 되는 경찰이 이제 자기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고요.
그럼요, 예. 네. 예.
이에 따라서 국민들의 요구가 빗발치는 상황이라 좀 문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국회에서 나서서 이 문제를 좀 더 객관화해야겠다, 좀 더 공정화해야겠다라는 차원에서 오늘 10시부터 행안위가 열립니다.
아, 그래서 지금 뭐 언론에 보도되고 드러난 문제점이라고 왜 신상을 공개 안 하느냐, 그 문제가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국무총리실에 대테러 상황실에 문자 보낸 거, 경상이라고 보낸 거, 그리고 각종 의혹들이 계속 많습니다. 또 중요한 건 배후가 누구냐, 배후 수사를 왜 안 하느냐, 이 단독범일 수가 없다, 이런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있는 것 같은데 의원님 말씀 좀 들어볼까요?
예.
어느 점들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까?
이게 이제 백주 대낮에 일어난 사건 아닙니까?
네.
그리고 온 국민들이 그걸 또 TV를 통해서 다 봤어요. 또 유튜브를 통해서 전부 다 나중에 동영상을 다 봤고요.
네. 예.
그래서 이것은 누가 보더라도 야, 이거 엄청난 큰 문제가 터졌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렇다고 한다면 이 문제를 갖다가 철저히 조사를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리고 더군다나 그 이제 살인 미수 행위를 한 김진성 씨라고 하는 분, 물론 그 뉴욕 타임즈에서 보도한 거지만 그분을 공개를 해야 그분의 그 행적이나 이력 같은 게 전부 다 나올 거 아닙니까?
네, 김진성. 네. 아, 사람들이 보니까 그렇지.
주변에 아는 사람들이 있을 테니까. 그리고 그 사람이 좀 얘기하는 반성문 8쪽에 대해서도 공개를 해야 그분이 생각하는 전반적인 걸 알 수가 있고 그거를 통해서 전체적인 수사에 어떤 윤곽을 잡을 수 있을 텐데 이거를 전부 다 비공개를 한다는 것, 또 그 비공개하는 사유조차 비공개를 하는 이런 문제 자체가 지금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죠.
네. 네.
더군다나 이런 사례가 없습니다. 예, 사례가 없어요.
사례가 예. 예.
이런 암살 미수 사건 같은 경우에는 특히 백주 대낮에 일어난 건 바로 보도를 합니다.
아,
그래야 빨리빨리 그 사람의 행적이 나타나니까.
그러네요.
이거를 비공개한다는 것을 결국 경찰이 뭔가 숨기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의심이 드는데 거기에 덧붙여서 우리 사회자님이 얘기한 것처럼 갑자기 대테러 종합상황실에서는 실제 사건과 다른 왜곡된, 어저께 발표 나온 거에 의하면 그 이제 윤희근 청장이 왜 그렇게 그 1cm 정도의 열상이 있었다 그러고 경상이다 이렇게 경미하게 발표했느냐라고 하니까 그 소방에서 그렇게 <laughs> 전원이 왔기 때문에 그렇게 했다라고 얘기했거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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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실제 확인해 보니까 소방에서 보낸 것은 그것이 아니라 1.5cm 열상에다가 경상이란 표현이 없었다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다 그러면 또 의심이 가는 거죠. 공개도 안 하는 데다가. 야, 그러면 사실 자체도 왜곡을 하나?
네.
라고 생기고 또 공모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 공모 문제도 처음엔 단독 범행이었다고 얘기했다가 그 다음에는 차를 태워준 사람이 있었다. 또 최근에는 택시기사가 특정 장소에 가자고 문자 메시지를 받아서 김진성 씨가 그거를 보여줬다는 거예요.
네. 네. 네.
이런 여러 가지 정황을 보면 누군가하고 지속적으로 어떻게 보면 협조 관계를 맺었다는 게 이게 일반적인 판단인데 이런 것들이 드러나게 되니까 결국 이 경찰의 조사를 믿지 못하고 또 축소 은폐하려고 혹시 음해 세력이 있는데 음해 세력을 감싸나?
네.
이런 데까지 지금 의심이 지금 번지는 상황입니다.
오늘 윤희근 청장이 나옵니까?
제 생각에는 아마 출석 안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윤희근.
왜요? 그럼 누가 나와요?
아마 전체적으로 출석을 거부하지 않을까. 이게 왜냐하면 여야 합의가 이제 되지 않은 야당 단독의 소집이라 안 할 것 같고, 지난번 사례를 보니까 지난번에는 여야 합의를 봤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야당이 지금 제안하는 주제에 대해서 다루지 않기 위해서 여당 의원들도 안 나오고 <laughs> 아니 장관, 뭐 총장도 안 나와버린 그런 사례가 있었거든요.
아, 예.
그래서 저희가 볼 때는 아마 오늘은, 제가 볼 때는 오늘은 아마 청장이 아마 불출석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럼 더 의심스러운 거 아니에요?
다만, 아이 그럼요. 다만 이를 계기로 해서 우리가 이제 이거를 그동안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이번에 이제 그 정치 테러 대책본부를 만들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당 내부적으로 이제 얘기를 했는데 이제 이건 당 내부적인 차원이 아니라 국회 차원으로 좀 끌고 와야 된다.
어, 어, 아, 아.
이런 점을 아마 얘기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한동훈은 말이죠.
네.
이 음모론이랍니다. 민주당에서 얘기하는 부분들이.
참, 그 사람은 검사 출신 맞습니까? 검사 출신들은 그 상황을 봐서 의심이 되면 조사를 하고, 조사를 해서 문제가 없으면 문제가 없는 대로 정리하고 문제가 있으면 따져줘야지.
네. 그렇죠. 네.
아니, 많은 사람들이 의심한다는데 본인은 이건 아무런 음해라고 얘기를 하면 그러면 결국은 그동안 검사 생활을 하면서 수많은 사실을 본인이 봤을 때 본인이 좀 불리하다 싶으면 음해라고 얘기하고 이거 본인이 봤을 때 좀 이용해야겠다 그러면 범죄라고 그렇게 주장했다는 것밖에 더 보겠어요?
네. 네.
이것이 수사기관이라고 하는 것은 누군가가 의심을 품었을 때 그것이 객관적 정황이 있다고 한다면 무조건 조사를 하는 거죠.
네.
그리고 사실에 의해서 밝혀야죠.
네.
지금 그렇지 않은 의식 상태를 정확히 지금 보여주는 거죠.
이들은 또 이재명 대표의 암살 미수 사건을 또 정쟁으로 몰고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제 느낌에는요.
정쟁으로 몰고 가려는 거를 넘어서서 실제 제가 그날이 1월 2일 아닙니까?
네.
그래서 이제 우리 부평에는 전통시장이 굉장히 많아서 이제 새해 인사를 나갔었어요.
맞습니다. 아, 예, 예.
새해 인사 나가서 뭐 하는 과정에서 이 사건의 소식을 이제 듣게 됐는데 처음 제가 들은 얘기는 뭐냐면 아, 그 피의자가 민주당원이다.
네.
처음에는 제가 그런 소식을 들었어요.
그렇게 뿌렸어요.
예, 그렇게 들었고.
경찰에서.
그리고 조금 있다가 아예 그냥 경상이고 뭐 볼펜에 찔렸다더라. 뭐 칼이 아니다. 뭐 그렇게 들었다. 그다음에 나중에는 이제 지금 그 상황이 전개가 됐는데 이런 일련의 과정을 보면 좀 취사 선택한 어떻게 보면 특정 편향성을 가지고 이 사건을 바라보고 처음에는 야, 이 사건이 건져서 자기네들이 정치적으로 불리하지 않을까 이런 차원에 접근했다가 나중에는 저 민주당, 저 더불어민주당 하는 거 봐라.
네. 예. 예.
저거 막 떼쓰고 저거 저렇게 못되게 한다.
네.
그리고 범죄자 집단인데 저 죽어도 싼데 저거 저렇게 한다.
예.
이런 걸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런 거 대표적인 게 이제 그 서울대 병원으로 전원한 것.
네.
아니 뭐 다치면은 환자가 아니 그 부산대 병원에서 못 고쳐서가 아니라 아니 내가 편한 곳에 가서 치료받고 또 내 가족들이 와서 또 면회하기 쉬운 데서 가고 싶은 거 그게 인지상정 아닙니까?
그렇죠. 아, 그거는 환자의 권리예요.
또 내가 아는 의사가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자기가 편한 곳으로 가겠다고 하는데 부산대 병원에서 일단 긴급 의료 조치를 한 거 아닙니까?
그럼요, 예. 그렇죠.
응급 조치를 해서 일단은 좀 생명에는 지장이 없고 그거는 참 큰 역할을 하신 거죠.
그럼요, 예. 그럼요, 예.
근데 그 사람들의 실력을 무시해서가 아니라 편한 곳으로 가기 위해서 또 다른 이유에서 서울로 전원을 한 건데 이거를 가지고 뭐 부산을 모욕하네 뭐 이런 식으로 이끌어간다는 거
그렇죠.
자, 그래서 말이에요, 의원님.
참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런 프레임을 짠 것도 결국 조중동이고, 그런 뉴스, 가짜 뉴스라든가 그런 것도 결국은 이제 경찰이라든가 이쪽에서 했고, 그리고 그 행안위니까 잘 아시겠습니다. 그 현장을 경찰이 물청소를 깨끗하게 했대요.
40분 만에 했다고 그러죠. 네.
그리고 그 국무총리실의 테러 문자도 이 환자가 이재명 대표가 부산대병원에 도착하기도 전에 자기네들이 열상이다, 뭐 경상이다, 뭐 이렇게 했단 말이죠.
예, 예.
이런 걸 쭉 봤을 때는 한동훈이 얘기한 음모론이 아니라 뭔가 거의 음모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한동훈 스스로 거의 셀프 음모론을 얘기한 거, 그런 의심마저 드는 것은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본인이 이제 저는 아까 검사의 자격이 있느냐라는 차원에서 얘기를 했는데 이제 검사를 떠나서 비대위원장이면 정치인 아닙니까?
네.
그럼 정치의 큰 덕목 중에 하나가 <clears throat> 싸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네.
그렇긴 하지만 우리나라 전체의 발전을 위해서 함께 할 건 함께 해야 되거든요.
네.
본인 그 다음날 어디 방문하는 데 보니까 무슨 경찰에 둘러싸여서 내려가더라고요.
400명.
예? 경찰에 둘러싸여서 가운데서 뭐 이렇게 이렇게 손을 들고 누가 손을 드나 이렇게 이렇게 봤더니 한동훈 비대위원장이더라고요. 아, 본인 왜 이렇게 경찰들한테 둘러싸여서 갑니까? 살해에 대한 위협을 느끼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면 이러한 현상 자체가 우리 정치사에는 사실 안 좋은 사례를 남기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정쟁은 정쟁대로 하더라도 이 문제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국론이 통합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얘기를 해야지 좀 안타깝습니다.
그 의원님은 행안위에서 오랫동안 활동하셨으니까 경찰의 속성이라든가 행태 또 그런 바뀐 거 잘 아시잖아요.
예.
경찰이 왜 이렇게 감추려고 그러고 은폐하려고 그러고 제대로 수사도 안 하고 검찰에 쓱 넘겨버렸어 그냥. 예? 왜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 이 사건에 대해서.
이제 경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이제 명령에 의해서 따르는 그런 상명하복의 그런 조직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윗사람의 눈치를 많이 보게 되고요.
네. 예.
특히 인사권자의 결정에 따라서 본인이 경찰 내에서 뭐 속된 말로 출세를 하느냐 못하느냐가 결정되는 거 아니겠어요?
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윗사람 눈치를 본단 말이에요. 그런데 윗사람들의 성향이 한쪽으로 편향돼 있어. 편향돼 있어. 근데 자기가 수사를 하는 내용을 보니까 그 편향된 시각하고는 다른 방향으로 이게 사건이 전개되면 나중에 본인이 문책당할 수도 있고 또는 인사상의 불이익을 볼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1차론적으로는 저는 진짜 완곡하게 생각해서
네.
경찰이 좀 몸조심하다가 좀 윗사람 눈에 좀 거슬리지 않으려고 노력하다가 좀 이렇게 축소하기 시작했나라는 그런 생각을 처음엔 사실 좀 했어요.
잠깐요, 의원님. 그럼 왜 윗사람 눈치를 왜 보는 게 경찰은 이 제1야당, 응? 국회의 다수당의 대표가 암살 미수, 살인 미수된 사건인데 그 눈치 볼 거 있습니까, 그거는?
그게 본인 개인의 문제로인데 실제 그 현장에 있었던 유사면 총경 같은 경우에요.
희한하잖아, 그게. 야, 거기 있었죠.
네, 총경 같은 경우에도 전 총경이시죠.
예.
그분 같은 경우에도 아니 경찰로서 말 한마디 했다가 결국 좌천되고 나중에 옷도 벗어야 되는 사태가 앞에 있었지 않았습니까?
아, 전에. 예,
또 그와 관련해서 총경회의에 참석했던 많은 사람들이 인사상 불이익을 다 받지 않습니까?
예.
또 검찰 내에서도 뭐 도이치모터 수사하는 사람들 전부 다 교체하고 이런 일련의 과정을 보니까 아, 이 윤석열 정권에 대해서는 이 경찰이나 검찰의 수사를 원하는 입맛대로 수사하지 않으면 나는 좌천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 않겠어요?
아니, 그렇다면 말이에요, 의원님. 제 반문입니다만, 오늘 이제 행안위 나가서 얘기하시겠지만, 그러면 현 정권이, 눈치 보고 있는 현 정권의 그 핵심들이 이재명 대표의 이 암살 살인미수 사건에 대해서 제대로 밝혀지기를 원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경찰이 눈치 봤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그렇게 된 거죠.
예.
결국은 이 정치 권력을 이 말하자면 이제 윤석열 대통령 정치 권력을 쥐고 있는데 이게 아무리 본인이 인사권을 행사하더라도 이 사법권, 경찰이나 또는 검찰과 관련된 수사와 기소와 관련된 문제는 좀 객관화시켜서 이것이 한쪽에 쏠리지 않도록 본인이 보호해야 되는 그런 임무를 가지셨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완전히 사조직화했죠. 사조직화하고 또 자기의 정치적인 목적에 따라 입맛대로 이용을 하고 이런 선례들이 쌓이다 보니까 결국은 많은 경찰에 있는 그런 소속돼 있는 사람들이 제가 볼 때는 스스로 왜곡된 판단을 하고 왜곡된 판단 과정 속에서 좀 이렇게 이 그 백주 대낮에 이루어지는 이런 살인 미수 사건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결국 좀 축소하고 은폐하고 또 어떨 때는 왜곡까지 해버리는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일반의 형사 살해 사건 절대 이렇게 안 하잖아요.
아예 이렇게 못하죠.
다 공개하잖아, 그냥.
예, 다 공개하고 이거는 아니 산 사람이 다 TV에서 다 봤는데 이거 당연히 공개를 해야죠. 그래서 공개를 해야 그 김진성 씨가 어떤 생각을 가졌으며 그 사람의 이력은 무엇이고 이거 전부 다 나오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예를 들자면 왜 이 사람이 이렇게까지 됐는가 에 대한 것도 한번 되짚어보고 반성할 건 반성하고 고칠 건 고치고 이래야 하나로 뭉쳐지지 않겠습니까?
네. 네. 예. 예.
예를 들자면 특정 세력 출신이다 그러면 왜 특정 세력 출신에서 이런 문제가 생겼을까?
예. 네.
그렇다고 한다면 이 특정 세력이 문제가 있는 것인가? 좀 순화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국민적 여론이 이렇게 만들어가지 않겠어요.
아니, 그러니까 저 포인트가, 뭐 이제 국회에서 얘기하시겠지만, 포인트가 경찰이 그럼 지네들이 정치적 감각을 갖고서 단련되고 순종돼 정치적으로 알아서 기었다.
그게 이제 첫 번째라고 보여지고요.
첫 번째. 두 번째는 지시가 내려왔다.
처음에는 그렇게 좀 생각을 했어요.
네, 근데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두 번째는 아무리 그래도 정도가 좀 지나쳐.
글쎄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경찰이 알아서 야 이거 내가 좀 이거 하다 잘못해서 이거 좀 윗사람한테 거슬리는 거 아니야?
뭔가 뭐 야당 대표니까 뭐, 예,
이래서 몸조심을 해서 시작했다고 저는 봅니다.
예, 네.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내용이 좀 지나쳐. 가장 큰 문제가 아까 얘기했던 대테러 종합상황실에서 거의 개입되어 있는 문제라 그러면 이건 또 다른 문제예요.
국무총리실이 개입되어 있는 거야 지금 이게.
이거는 또 다른 문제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현장에 있는 조사하는 수사 인력들이 조금 덮어주는 거는 그렇다고 손치고 중앙에 있는 대테러 종합상황실이라고 하는 이 중앙의 정부 기관이 이렇게 했다는 거는 그거는 좀 이해가 안 되죠. 이거는 덮어주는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새롭게 뭔가를 은폐하거나 만들어가려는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이거는.
그것도 40분 만에.
그러니까요.
전혀 병원의 의사들이 닥터들이 진단도 안 했는데.
그리고 이 문제에 대해서는
네.
좀 수사를 해봐야 되는 게, 좀 따져봐야 되는 게, 그럼 대테러 종합상황실이 국무총리실 산하인데 그러면 누구의 명령을 듣겠느냐?
네. 예. 네.
국무총리 아니면 국무총리 윗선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게 상당히 고위직의 정치 권력에 어떠한 입김이 있지 않았겠느냐.
좀 합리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밖에 없.
합리적으로 봤을 때 좀 그렇게 생각이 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처음에 저도 아까 얘기했듯이 단순한 경찰의 스스로 기기 이것부터 시작을 했다고 보는데 이게 좀 이상한 거예요.
그렇지. 네.
조금 진행되니까. 그다음에 두 번째는 아까 유사면 정총경 그 얘기도 했지만 그 피가 굉장히 많이 흘러갖고 그 나무 데크 밑으로 피가 쭉쭉쭉쭉 흘러내려갔다는 거예요.
네. 정말요?
그렇다는 거예요. 제가 증언하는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 예, 예, 예.
그거를 지운다는 게 이해가 안 돼요. 그것도 40분 만에. 그것도 물청소를 해서.
허허허허. 현장을 보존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좀 너무 지나치면 이렇게 좀 하고 사람들이 못 보게 뭐 덮는다든지 이렇게 해야 정상이죠.
그렇죠. 뭐 찾아내요. 예,
뭐 덮어놓는다든지 해서 좀 그게 좀 끔찍하면 이렇게 해서 현장 보존해서 현재 상황을 다시 한번 체킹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될 문제인데 물청소를 했다는 거는 좀 이해가 안 됩니다.
그건 상부의 지시 없이는 할 수 없는 거 아니에요?
저도 그렇게 보는 거예요.
거기 파출소 직원들이 할 수 없는 거 아니에요?
예, 그거는 현장에서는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거고 최소한 부산경찰청의 본부에서의 명령이나 그 윗선에서의 명령에 의해서 좀 진행된 게 아닌가 좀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전경들이 할 수 없는 거고.
그 다음에 이 공모 문제만 해도 그래요.
네.
아, 공모는 없다. 어? 단독 범행이다. 이러다가 결국은 그 차를 태워준 그런 정황을 그 비디오로 또 그게 나오다 보니까 이번에는 방조범이다 이러고, 그다음에 최근에 또 택시기사가 그 대항 전망대까지 가는데 결국 문자를 김진성 씨가 받은 거를 본인한테 보여줘서 갑시다.
네. 그렇죠. 네. 택시기사, 문자를 받았다 이거예요. 네.
그거 진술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도 되면 이거는 단순히 경찰에서 아, 이거는 좀 우리가 몸조심하자라는 차원에서 의심을 했는데 저 개인은 진행되는 과정을 보니까 또 밝혀지는 사실들을 보니까 이거는 좀 더 윗선에서 누가 지휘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이것이 국회에서 행안위에서 얘기한다 그래서 이게 뭐 밝혀지겠습니까? 그래서 국정조사 특검, 그 여론조사 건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 국민들도 이미 이건 국조라든가 특검으로 가야 된다는 여론이 60%가 넘더라고요. 벌써 국민들 알아.
그러니까 요게 이제 가는 단계죠.
아,
먼저 이제 우리 당에서 대책을 꾸려서 이제 좀 이걸 좀 따져봤고 그 다음에는 이제 국회 상임위로 와서 따져보고 아, 그래도 안 돼.
네, 네, 네. 아, 네.
그러면 이제 국회 전체 회의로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그러면 이건 특검으로 갈지 예? 아니면 국정조사로 갈지 이 문제를 논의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총리가 국회에 나와야 되는 애, 이 문제는요. 총리 대테러 상황실 문제를 총리도 모르게 누가 그냥 누가 찔렀어? 그래갖고 했어? 아무리 총리가 아침마다 신문밖에 안 본다 그러는데 신문 보고 알았다고 하는 사람은 그 사람은.
참 우리나라가 개탄스럽죠. 지금의 상황이.
네.
이게 진짜 뭐 최근 판결에 뭐 바이든 날리면도 나왔지만 이게 우리 국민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뻔히 아는 사실들을 예?
예. 네.
이 뻔한 거짓말로 이 진행되는 이 상황이 특히 야당 대표인 제1당의 야당 대표의 어떻게 보면 암살 사건인데 그거를 감추려고 한다는 게 에휴, 그게 말이 됩니까?
네. 아야. 예. 자, 지금 의원님 이제 그 행안위 가셔야 되는데 지금 얘기 대화 저하고 토크 중 우리 당 우리 당 그러는데 지금 무소속 아니에요? <laughs> 습관이 되신 것 같아요. 아주.
아니 그게 아니라 겉모습하고 속을 아니 사람이 살다 보면 겉은 바뀔 수 있잖아요.
어, 어, 예,
어? 겉은 바뀔 수 있지 않습니까? 어떤 외부적인 환경 변화나 또 내부적인 요인에서 아니 부부도 그렇게 금슬 좋은 부부도 때로는 위장 이혼도 하듯이 <laughs> 겉은 그렇지만 아니 내 부인은 내 부인이고 내 사랑은 내 사랑이고 내 속은 배를 갈라봐야 민주당밖에 더 있겠어요.
네, 그렇지. 민주당이에요? 아, 근데 그럼 이번 총선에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90일도 안 남았는데요.
예, 예.
무소속 기호 한 몇 번 맨 밑이잖아요. 어? 그거 어떻게 얘기가 진행 안 됩니까?
그래서 이제 제 지역 주민들이 이제 좀 저를 물론 지지하시는 분들인데 한번 자기네들이 복당 동의서를 한번 받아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역 주민들이나 당원들한테.
네.
그래서 한번 해보시라고.
그렇지. 예.
아, 근데 그분들이 한 2만 개를 모아왔어요.
벌써요?
예, 그러니까 지금 한 19,000 정도 넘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걸 보고 굉장히 깜짝 놀랐어요.
아,
왜냐하면 우리 지역구 부평갑 같은 경우에는 5만 넘으면 당선이에요.
그래요?
예, 지금같이 복잡한 구도면 4만이면 당선입니다.
반을 채워왔네.
아, 그런데 2만 개를 사인을 받아가 오니까 제가 막 울었어요.
어,
그래서 제가 이거 다시 용기를 내야겠구나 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아마 이제 그분들이 이제 그 복당 청원서는 아마 조만간 당에다 제출할 것 같아요.
아, 네. 아.
제출하고, 그다음에 저는 이제 한번 당의 입장도 들어봐야 되고, 또 당이 뭐 괴롭다는데 자꾸 가서 내가 이제 힘들게 하면 안 되니까.
그렇죠. 또 언론에서 또 난리 칠 거 아니에요. 또 이성만 의원 복당 신청 받아줬다 뭐 어쩌고저쩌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근데 뭐 그렇게까지 하겠어요. <laughs> 뭐 그거 이미 그냥 하도 오래된 전부터 그냥 검찰이나 또 여당에서 하도 울고 먹어서 뭐 별로 이제 이슈도 안 되는 사건인데,
지난번에 왜 또 갑자기 또 검찰에 들어갔다 나오셨어요? <laughs> 조사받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올 초, 작년 말에 이제 그 조사 요구가 있어서 올 초에 다녀왔는데 갔더니 뭐 그 얘기더라고요.
어, 네. 뭐요?
5월 19일 날 제가 조사를 받았어요. 작년에 5월 19일 날 조사를 받고 두 번의 구속영장이 청구됐는데 다 기각이 되고, 그리고 아무런 조사나 이런 게 없었습니다.
작년에, 네.
그러니까 너무 오래돼서 혹시나 해서 다시 불렀답니다. 그래서 아, 진짜로요.
정말요?
그러니까 질문 내용이 그거예요. 아, 지난번에 돈을 안 받았다고 진술하셨는데 그게 변동사항이 있나요? 그러면 제가 없습니다. <laughs>
자, 완전 애들 장난하는 것만 이것들.
그러니까 예전에 물었던 걸 다시 한번 묻는다. 이런 차원으로
이거 언론에다가 이성만 의원 다시 소환했다.
소환했다. 뭐,
송영길 대표가 하면서 그거 보여주려고 한 거구만.
이제 제가 볼 때는 좀 그렇게 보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제 주변에 이렇게 이제 이번에 그 복당 동의서 그 받는 과정도 그렇고 이렇게 주민들하고 쭉 얘기를 해보니까 처음에는 본인들도 야, 이게 우리 이성만 의원 실망이고 더불어민주당 실망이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뭐 지나고 나서 보니까 아니 뭐 자기 선거도 아니고 남의 선거에, 그리고 공직선거도 아니고 당대표 당내 선거에서 서로가 서로를 돕기 위해서 노력한 행위를 가지고 이거를 뭐 매표다 뭐 이런 식으로 너무 지나치게 한 거에 대해서 이제는 염증을 느낀다.
네. 네. 글쎄 말이야. 당내 선거. 네.
그리고 꼭 이번 총선에서 이겨서 그러면 결국은 제가 선거에 나가서 만약 이기게 되면 검찰 니네들이 조사하고 니네들이 발표한 것들 국민들은 전혀 믿지도 않고 안 믿고 그리고 니네들을 규탄한다는 거를 표로 보여주는 거 아니냐.
아니다. 그렇지. 그렇죠.
그래서 꼭 용기를 갖고 이번에 싸워야 된다. 아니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참 그때 좀 가슴이 좀 울컥한 좀 그런 심정이었는데, 이번 총선에 대해서는 저우지간 뭐 복당 신청 여부는 이제 당하고 한번 조율해 보고요.
네.
뭐 이리 됐든 저리 됐든 저는 출마를 해서 지금의 같은 취지, 지금 돈봉투 사건과 관련 모든 관련해서 다 뭐 구속되거나 다 문제됐는데 저 혼자만 예, 지금 뭐 현재 상태에 있는데 저라도 이 국민적 뜻을 좀 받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 맞아요. 네, 장 PD님 그 준비된 자료 있죠? 이성만 의원님 후원회 사진인가요? 예, 한번 좀 보여주십시오. 예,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 예, 이성만 의원님 좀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말씀 나눴으면 좋겠는데 10시부터 저기 뭐야 행안위가 있으니까요. 또 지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럴 때 특히 예, <laughs> 가셔서 얘기 많이 해주시고 또 부당한 문제에 대해서 계속 지금까지 많이 싸워오셨지만 네, 계속 또 싸워주시기를 기대하고 희망합니다. 그리고 총선에서 국민들에 의해서 평가받고 국민들에 의해서 확실하게 이 문제가 어떻게 되는지 국민들이 판단하지 않겠습니까? 다 언론에 나갔으니까.
예, 맞습니다.
네.
예.
하여튼 부평갑의 지역 주민들이 판단할 수 있는 가능한 한 민주당 1번. <laughs> 네. 뭐 민주당 지도부에서 결정하겠지만, 네.
예, 제가 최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예. 오늘 바쁘실 텐데 나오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빨리 국회 가십시오. 네, 의원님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